안녕하십니까. 인테리어 사장님 엄태환. 정말 인테리어를 이렇게 잘했습니다. 이거 얼마에 한 거죠? 우리 100% 오픈해야 되는데.
아, 이거 그냥 평당 100만 원 보시면 돼요.
이 인테리어를 평당 100에 했답니다. 강남에서는 600을 받는 눈탱인데 거품 없는 가격. 인테리어 평당 100. 그러면 이게 3, 40평 되니까 3, 4천 받고 인테리어를 한 겁니다. 정말 주방 인테리어 끝장나는 것 같습니다. 대박입니다. 방송 장비, 인테리어, 엄 인테리어, 평당 100.